일단 <laughs> 저기요?
아!
골라, 골라.
또 렉걸리고.
루이는 없네요. 게이도 있다 이거지. 써서 별로 이득 싫어.
짝집이에요.
살인마 보신 분.
<laughs> 못 맞아요.
19예요. 19, 19, 19.
아, 19?
49.
네, 방금 짝집에 있었어요.
아, 짐짝만 누구인가?
허거덩덩. 하고 나.
누가 빨려 주었는가? 아우, 나 몸사려야겠다. 저 단두대 돌릴 거니까 혹시 그쪽 오실 거면은. 아, 누가 돌리고 있어.
그걸 쫓아온다고? 그걸 왜 풀어놨지, 근데? 쭉쭉 빨리는데.
오지마, 이 새끼야. 에헤이, 어떻게 알았어. 돌렸다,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개빨리고 있는데 나 답이 없다.
나는 렉 때문에 지금 19가 순간이동하고 있어, 지금.
아, 진심? 아, 몰라. 나 캐비넷 들어가야 돼, 이제. 거미면 이제 다 먹었네요. 근데 거미?
아이씨.
캐비넷, 캐비넷, 캐비넷. 캐비넷 아니면은 발전.
어우, 창틀 남았어, 이거. 걸리니 저걸 그지 같네, 진짜.
이거 런지 지르는 거 보니까.
아, 무사만이네.
오!
치러길 잘했네.
묘비인가 봐.
아,
아!
와우.
아, 나, 아, 막, 요비 맞네?
뭔데?
아,
아니, 그게 가능해요?
그렇게 오래 끝나자마자 바로 빨릴 수 있구나.
아니요.
아니, 나
런지 지르길래 아닌 줄 알았네.
끝나?
나한테 오네.
와,
어디선가 빨리고 있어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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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